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이에이트 되겠습니다. 자, 이에이트 오늘 장 막판에 어마어마한 흐름 한번 보여줬는데요. 신규주 상장한 날에도 지금 4만원 근처까지 올라간 다음부터 밑으로 쭉 뺐죠. 쭉 빠진 다음부터 밑에 바닥을 언제 잡아주느냐가 굉장히 관건이었는데 너무나 좋은 뉴스와 함께 자, 수급도 같이 들어왔다 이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뉴스 한번 알아보고 수급 차트적인 부분 전부 다 하나하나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번 쭉 눌러주시고 시청해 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것 더욱더 많이 와닿으실 테니까 돈 더 많이 벌게 되실 거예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장막판의 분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어떻습니까? 어마어마하죠? 자, 갑자기 0%에서 거의 지금 15%까지 한 방에 올랐다. 이게 5분봉이거든요. 5분 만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른 거예요. 대금 또한 빵빵하게 터졌으니까 자, 이게 통상적으로 정상적인 흐름은 아니겠죠? 당연히 뉴스가 떴습니다. 어떤 뉴스냐? 한번 잠깐 보시자면, 자, 기본적으로 지금 이에이트 같은 경우 어떤 주식이다? 자, 디지털 트윈 플랫폼 본격화한다라는 뉴스를 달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뉴스를 달고 있는 이에이트에 삼성전자가 디지털 트윈 내년 시범 적용하겠다라는 뉴스가 떴거든요. 자, 다름 아닌 삼성전자가 심지어 반도체 수율을 높이고자 디지털 트윈을 실제 도입해서 바로 적용한다는 소식, 너무나 좋은 뉴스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신규주에서 바닥권에서 이런 뉴스가 떴다? 자, 상한가를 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굉장히 좋은 뉴스였는데요. 자, 장 중간에 나왔으면 충분히 매물대 소화하면 상한가 갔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너무나 장 막판에 나왔기 때문에 자, 앞에 있는 매물대 전부 다 맞아가지고 지금 살짝 시간에서도 좀 빠진 상태인데, 디지털 트윈이 무엇이냐라고 하신다면 잠깐 보실게요. 자, 디지털 가상공간에서 현실과 동일하게 만들어 놓고 자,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상황을 분석 예측하는 거예요. 즉 불량품을 크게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말 그대로 우리가 가상 공간에서 미리 시험해가지고 요렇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자, 여러 가지 공정수율을 한번 이렇게 적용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미리 백데이터에서 해보고 거기에 따른 오류를 시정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적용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수율을 올릴 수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도구가 되겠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하게 되면 자, 시간도 많이 들겠거니와 자, 돈도 많이 들인데 이런 것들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나아가기 때문에 대만의 TSMC를 지금 따라잡을 반도체 수율을 높이기 위한 비밀 무기로 각광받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뉴스 갖고 있는 게 바로 이에이트입니다. 이에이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뉴스가 확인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수급이 붙었다면 개인 매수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반도체 지금 업황이 너무나 좋다. 그죠? 오늘 한미반도체 드디어 10만원까지 찍어줬습니다. 자, 얼마 전에 15,000원, 2만원이었어요. 그런데 진짜 10배를 가버렸다. 10배. 10배거를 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시황, 업황, 돈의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어떤 종목도 종목이지만 전체 흐름의 섹터를 크게 크게 보시는 눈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에이트 반도체 수율 관련한 이슈를 붙이고 있어요. 특히나 신기주 같은 경우 최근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죠. 스펙주 얼마 전에 6,000원까지, 오늘도 5,000원 넘어서 계속해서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신기주 흐름 좋고 바닥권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 맞춰가지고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더욱더 노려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여기에 수급도 같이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실 텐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보시겠습니다. 자, 개인 쪽에서 팔았고 외인 쪽에서 샀어요. 자, 기본적으로 외인들이 이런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건 뭡니까? 엄청난 호재다. 엄청난. 왜냐하면 외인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아요. 절대 손해보지 않고 어떻게든 위점 고점에서 개인들한테 떠넘기고 빠지기 때문에 지금 주가보다 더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기타 법인 쪽에서도 지금 매수세가 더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호재인데요. 이러한 기타 법인의 매수세가 누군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텐데 조금 전에 이런 공시가 떴습니다. 임원 주주 쪽에서 지금 소유 주식이 변동됐다는 얘기죠. 즉 임원이 사고 있다. 임원이 벌써 13%예요. 그죠? 임원이 살 정도로 앞으로 지금 주가는 바닥이다라는 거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여러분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여기서 바로 계속해서 올라가니까 무작정 갖고 있어라, 추격 매수해라, 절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 분봉상 흐름 한번 보세요. 굉장히 괴랄합니다. 굉장히 괴랄하기 때문에 나는 여기 사놓고도 쭉 빠져도 버틸 수 있어 라고 하겠지만 이 퍼센트가 마이너스 10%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계속해 눈으로 보고 있자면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거죠.
그러고 있다가 손절, 다시 한번 추격 매수 가는 줄 알고 있다가 다시 한번 손절, 또 올라가는 줄 알았다가 또 손절, 이렇게 움직임이 굉장히 괴랄하기 때문에 절대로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된다. 오히려 눌렸을 때, 자, 올라가는 거 쭉 보고, 자, 눌리면 삽니다. 사면 다시 한번 수익, 눌리면 삽니다. 또 수익, 눌리면 살 때 다시 한번 수익. 그죠? 우리가 이래서 철저히 철저히 눌림 구간을 잘 대응만 하신다면 수익을 줄 수밖에 없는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너무나 좋은 주식이다라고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그러한 이에이트의 세력의 평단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돈을 썼기 때문에 이제 평단가가 많이 내려왔어요. 그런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여러분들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